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린아이, 도둑, 곡식에 대한 비유, 어린아이, 도둑, 곡식에 대한 비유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스물한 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이십일. 마리아가 예수에게 말하기를 선생님의 제자들은 무엇과 닮았습니까? 예수가 말하기를 그들은 그들의 것이 아닌 들에 살고 있는 어린 아이들과 같다. 들의 임자가 왔을 때 그들은 말할 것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세요. 임자는 어린 아이들에게 그 들을 넘겨주고자 어린 아이들이 보는 데서 옷을 벗었다. 그리고 임자는 들을 어린 아이들에게 넘겨주었다. 이런 까닭에 나는 말하기를 만약 집 임자가 도둑들이 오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 도둑들이 이르기 전에 그는 지킬 것이다. 그래서 도둑들이 집 울타리를 넘지 못하게 하여 자신의 재산을 훔쳐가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 자신을 위하여 세상을 경계하라. 너희 스스로 힘을 굳세게 갖추어라. 그렇지 않으면 도둑들이 너희에게 이를 길을 찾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짐작하고 있는 시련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알아듣도록 하여라. 곡식이 익었을 때 사람은 손에 낫을 들고 재빨리 와서 그것을 거둬들인다. 누구라도 들을 귀 가진 이는 들어라. 말씀 이십일의 첫째 마디는 어린 아이에 대해, 둘째 마디는 도둑에 대해, 셋째 마디는 곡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흥미로운 점은 마리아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쫓는 무리는 아주 적었습니다. 열 명 안팎의 제자가 있었을 뿐입니다. 그도 죄다 남자들 뿐입니다. 성경에 예수를 높이고 섬기는 여인이 몇 명 등장하기는 하나 제자로는 인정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도마복음서에는 마리아와 살로메라는 두 여인이 제자로 등장합니다. 거기다 마리아를 첫 구절의 주체로 삼고 있습니다. 이는 분명 파격적인 대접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복음서에는 여러 마리아가 나옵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를 비롯하여 여러 마리아가 등장하는데 그 가운데서 가장 적극적으로 예수를 쫓는 여인으로 막달라 마리아와 마르타의 동생 마리아가 있습니다. 도마복음 이십일의 마리아는 이 둘 중에 어느 마리아인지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마리아의 정체성보다는 마리아의 질문에 예수가 어떻게 대답했는지 여부입니다. 말씀 이십일의 첫째 마디를 보더라도 예수는 제자들을 어린 아이들에 비유하기를 좋아했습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안다는 사람들과 똑똑하다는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것을 감추시고 오히려 철부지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 보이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께서 원하신 뜻이었습니다. 도마복음에 나오는 어린 아이도 제자들을 가리킨 것입니다. 물론 예수 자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는 제자들을 향해 어린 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너희가 생각을 바꾸어 어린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예수의 이 말에도 어느 정도 익숙한지라 별 생각 없이 듣고 인용합니다. 그러나 곰곰이 헤아려 보면 참으로 기가 막힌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린 아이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면 애써 자라게 할 것도 없이 어린 아이로 내버려 둘 것이지 왜 자라게 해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게 만들었을까? 여기에 인생의 수수께끼가 있습니다. 인류학자의 말에 따르면 오백만 년 전에는 사람과 원숭이의 조상이 같았습니다. 그로부터 이백오십만 년이 흘러서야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게 되고 수북했던 털에서도 노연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유아 성숙이라 합니다. 곧 몸의 진화입니다. 원숭이도 갓 태어난 새끼 시절엔 털이 없습니다. 털이 없는 상태로 성숙된 것이 오늘의 털없는 원숭이인 사람입니다. 사람은 몸에 털만 없을 뿐이지 습성은 원숭이 그것과 거의 똑같은 짐승입니다. 석가와 예수 때 와서야 인류는 육체적 유아 성숙이 아닌 정신적인 유아 성숙을 하게 됩니다. 탐진치의 수성이 발달하지 않은 어린 아이와 같이 미숙 상태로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인이 되어서도 어린아이처럼 짐승 성질이 미약합니다.
예수와 석가에게서는 탐진치 수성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주 어린 아이 그대로입니다. 얼번 여러분, 어린 아이처럼 순수하고 맑으신 예수와 석가의 영혼을 닮아갑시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